이거 우리 기계랑 다르다.
어 존나 좋아.
아 그래?
어, 잘 눌려. 마음에 들어. 와, 기가 막혔다.
그래 너랑 나랑 빠져서 큰 사람이 없다.
저 형님이 해줘야 돼.
혼자서 힘들지.
Good shot.
제발. 아이고 까비.
어, 나이스.
와우.
나이스 형님. 아 존나 덥다. 진짜 땀 봐.
땀이 흘러 여기 바닥에.
어, 진짜 덥다. 와. 여기 진짜 사우나다.
집에 빨리 가고 싶다.
나도, 나도.
씻고 싶어.
KFC 안 가겠다.
이러고 못 가.
응, 못 가. 택시 탈까?
이건 버스 타도 민폐다.
응. 형님 3점이에요? 아, 괜찮아요. 제가, 제가 말해줄게요. 3점이냐 물어볼게요.
이거 원래 들어야 되는데
아, 안 들어도 돼요. 와, 지금 몇 시야? 근데 몇 시야? 모르지.
아까 뭐 한 30분 됐어.
내가 물좀
30분일 거야?
아, 택시 탈 거야, 진짜?
와, 우리 다 잘 써. 투. 올려.
Good shot! 아.
까비, 까비.
Nice!
와! 와, 나이스.
Nice! Good shot. Nice! 어.
저기 백보드가 너무 잘 튀겨.
기덕이 형님 수비 잘하잖아. 드라이브도 좋아.
나이스. 오, 씨. 스텝 좋았다.
힘들수록 완전히 세팅해서 힘들수록 완전히 세팅해서.
근데 우리 이게 시야 딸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.
응.
기덕이 형님 있어가지고 센터 못 가. 그냥 그냥 계속 로우 돌아야 돼. 로우 돌아서 하이 센터 있는 형님 밖에 로우 넣어야 돼. 그밖에 없어. 그렇죠. <laughs> 와, 진짜 잘한다.
아, 수비 잘했다.
응.
손만 벌리면 잘해.
그리고 잘했는데. 오, nice. Good shot. 나 저런 거 좀 할까?
너무 지금 거의, 그니까 막, 방금 아까는 거의 안 되는 돌판도 했고,
응.
그리고 거의 웬만하면 너는 안에서 그냥 슛만 때리고 있었어.
아, 슛 아직 안 쓸게.
저 방금은 조금 각을 잘 봤어.
Good shot! 세 개만 먹으면 돼요, 세 개만. 아, 네 개. 다섯 개네. 아,
아이고,
까비, 까비. 지쳐서 그래.
맞아.
그리고 공이 슛이 잘 안 들어갈 거야, 땀 때문에.
아니, 공이 그냥 무회전으로 가.
어, 잘 튀겨. 그냥 잘 튀겨.
이거 지금 손도 끈적거려가지고 지금.
어, 맞아. Good shot. Good. Good. 아.
아이고, 아깝다.
오늘 택시 탈 거야?
아니, 아니.
아, 까비. 오. 다음 판 기덕이 형님 없으니까 벌리 우리가 좀 벌리자.
뛰실 수도 있지.
왜?
또 뛰실 수도 있잖아, 너.
아니야.
아니, 아까 4쿼터 다 뛰었어.
진짜로?
어.
어, 철인이네.
아, 아닌가? 우리랑 쉬었다. 아, 나랑 한 번 쉬었다. 나랑 쉴 때 같이 쉬었다.
오. 침착하셔.
아, 완벽하다, 그게.
응. Good shot. 아. 시계가 좋아. 저렇게 나오잖아. 내가 너한테 로우 주면 눈 뜨지 알지.
맞아. 근데 아까 그냥 다 슛 때리더라, 너. <laughs> 슛만 때리던데?
아, 예.
아, 왜 올랐구나. 나이스 3점. 어? 나이스!
Good shot 3점? Good shot.
어.
나이스.
뭐, 무슨 소리예요? 네? 네, 서비스요.
어 시간초 왜 초기화 하면 안 되는데?
응?
시간초 초기화 14초 안 해야 돼.
아니라고?
어 파울 아니잖아.
그래? 일단, 일단 넘어가자. <laughs> 운이 좋았다.
아이고 nice.
아이고야. Good shot.
Nice. 누르면 안 돼. 누르면 안 돼. 누르면 안 돼. 누르면 안 돼.
뭐가, 뭐가? 왜 넘어가? 왜, 왜? 맞잖아.
공 잡을 때까지 누르면 안 돼.
아, 그래?
시간초.
공 잡을 때 눌러야 돼?
어, 공 잡을 때는 어.
잡을 때부터 플레이. 그 전에는 골 밖에 있는 걸로.
난 패스 줘가지고 난 되는 줄 알았어.
안에 있는 사람이.